여행 온 소감이 어떠신지? 벌써 지치신 거 아니죠? 두 분. 야, 빛나야. 빨리 놀아봐.
아우, 날씨.
좋아. 보리가 더 신났어.
아, 귀여워.
빛나야, 너 때문에 왔는데 뛰어봐. 뛰어봐. 괜찮아, 괜찮아. 보리야, 이리 와. 빛나, 이리 와. 빛나. 빛나야. 이리 와, 이리 와. 아가 좋아, 아가 좋아, 아가 좋아, 아가 좋아, 아가 좋아. 아가 좋아, 아가 좋아, 가자, 가자. 이리 와, 빛나, 이리 와. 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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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요. 보리 완전 신났네. 빛나야, 빛나 이리 와. 빛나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알치, 알치, 알치 잘한다. 알치 잘 간다. 내려와. 내려오세요. 이리 와, 빛나. 이리 와. 옳지. 빛나 내려와봐. 옳지. 너무 잘하네. 괜찮아? 옳지. 옳지 잘했네. <laughs> 빛나야, 재밌어? <laughs> 출출할 시간 됐지 이제. 옷 벗어 제끼고 본격적으로 노세요들. 기다려 줄 거예요. 어? <laughs> 아, 오빠 닮아. 너 오빠 닮지 말라고 했는데 오빠 닮아가 지금. 자, 각각 하나씩. 자, 보리 여기. 어떻게 먹는 줄 알까? <laughs> 어떻게 먹는지. 아니, 야, 보리야, 너 거 먹어. 쓸 줄을 몰라. 그렇게 한번 먹으면 편하대. 먹어봐, 얘들아.
어, 놀랬어, 놀랬어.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딸꾹질해, 딸꾹질해. 손으로 이렇게 탁 잡고 먹는 거야, 그거. 잘해봐. 응? 잘해봐. <laughs> 째려보지 말고. 박보리 열받았어. 안 먹어줘서. 어떻게 먹는지 모르겠나 봐. 짜증났어, 쟤. 제발. 이건 빛나 거다. 이건 빛나 거잖아. 어쩜 좋아? 이 식탐쟁이 어떡하면 좋아? 빼, 너 거 뺏을 건 아니고. 그래, 이거는 줘. 빛나. 자. 빛나야, 먹어봐. 관심이 없어. 진짜. 아유, 정말. 이 귀염둥이들. 알았어, 알았어. 일로 와. 먹을 줄 알아, 빛나? 어, 보리가 뺏었어. 먹을 줄 알아? 야, 좀 빠르다, 보리야. 응, 역시. 왜 거기서 먹어? <laughs> 안 뺏어 먹어. 사이좋은 남매. <laughs> 불멍하는 남매. <laughs> 쟤네 왜 이렇게 웃기지?
이 나무 얼마 맞는 거야?
빛나 좋아? <laughs> 불멍만 하면 졸아. 어구 좋아. 아가씨 좀 자요. 정신을 못 차려. 너 피곤해 지금. 빛나야, <laughs> 너 눈, 얼굴이 난리야 지금. 피곤해. 너 눈이 감긴다니까. 빛나야, 이리 와. 자, 너도 좀. 깎아 먹자.
여기 와서도
아가씨 또 시작이에요? 아가씨!
보리는 쉬고 있어? 빛나도 좀 쉬어? 쉬어?
우와, 너무 잘해, 너무 잘해, 너무 잘해요. 어머, 어구 잘하네, 어구 잘하네. 빛나야, 일로 와. 까까 먹자, 일로 와, 일로 와, 이리 오세요. 하기 싫으면 안 해, 쟤. <laughs> 하기 싫은 표정, 귀찮은 표정. 어, 보리가 왔어요, 보리가. 이리. 알지, 이렇게 잘해요, 우리 귀염둥이들이.